여러분들 잘 먹겠습니다. 죄송해요. 네네, 네네. 응, 응, 응. 응. 아, 이 고추가 진짜 맛있네. 확실히 이 마트에서 산 청양고추하고 직접 따서 먹는 고추하고 맛이 진짜 틀리다. 신나서 듣고 신나서 먹고 있다 보니까 둥가둥가 노래소리가 나서 <laughs> 큰일 날 뻔했네. 원래는 여기에 스팸이 좀 들어가야 맛있어요. 스팸 두부김치가 맛있는데 오늘 불고기가 들어가는 바람에 제가 스팸으로, 네. 한 입들 하세요. 네, 네. 밥 먹자님 오셨어? 반가워요. 네, 네. 그래요. 여기다 놔야겠어. 아유, 먹기가 불편. <laughs> 네. 오늘 반찬 후덜덜하다고요? 네. 별거 아니야. 이게 그냥 두부 부치고 볶음김치 한 거예요. 그거에다가 불고기 하나만 했지. 네. 요리가 뭐 이렇게 뭐 후덜덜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 예. 물김치 이거 산 거예요. 대복김치라고 그 한복사님이 하시는 대복김치 물김치인데, 그래서 제가 동치미 무침 해 먹으려고 했는데 국물 시원하네요. 그 무 때문에 제가 거기를 샀는데, 무 때문에 이거 샀는데 무는 여름무라 맛이 없었어요. 근데 이 국물하고 이 동치미 자체는 맛있다. 여기다 저 국수 소면 삶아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네. 아우, 고추, 아우, 제대로인데? 고추 좀 더 갖다 먹어야 되겠다. 먹을게요. 네. 이거밖에 안 보여? 안 되겠네. <laughs> 메인이 얘인데. 네, 네.
아우, 개운하다. <laughs> 네, 후야님 반가워요. 네. 아, 진짜 행복하네요. 네. 제가 이 시간만 기다려왔어. 제가 어제 저녁부터 저녁밥을 안 먹는다 그랬잖아. 저녁부터 이 시간만 기다리고 있었어요. <laughs> 요즘에 날이 더워서 그런가? 입맛이 또 꿀맛이어가지고. 아, 매워. 매운데도 이 청양고추. 와우. 어. 한쌈 하세요, 여러분들. <laughs> 아, 불고기 직접 했는데 맛있다. 네, 헤라클라스님 반가워요. 네. 입이 작아서. 음. 음. 네, 777님 아니야. 네, 밥 먹는 거 아니야. 일일 이식. 네. 여러분들 그런 게 있어. 하루에 이식 먹으면 살이 막 많이 찌지는 않아. <laughs> 네. 선희 네네님, 먹을 수 있을 때까지 먹을 거예요. 안농꾸기님 반가워요. 네. 청주시민님, 네, 네. 저는 이거 아침 겸 점심이에요. 여태까지 공복이야. 얼마나 배고프겠어. 네네. 이번에는 묵은지에다가 한번 먹을게요. 네. 묵은지에다. 흑미쌀 넣는다 그러면서 깜빡 잊어먹었다. 네, 네. 아점이에요. 음.
두부부침 맛있잖아요, 여러분들. 두부부침에다가 묵은지에다가 얘는 볶음김치 달달하게 했으니까 맛있지 뭐. 맛이 없는 게 이상하잖요? <laughs> 두부를 부칠 때 그냥 대충 부치시지 마시고 약한 불에다가 기름 좀 넉넉히 넣으시고요. 은근히 구우세요. 노랗게 이렇게 바삭바삭해질 때까지. 홀쭉님 오셨어? 반가워요. 네, 네. 오늘 둘 다 메인급이야? 네.
후야 연결된 16분음표 2개 님이 별풍선 14개를 선물했습니다.
후야님 감사해요. 네, 네.
쌍봉님 요즘 밥 세 공기 너무 조금 드시네요.
감사해요. 세 공기 너무 조금 먹어? 죄송해요. 소식하잖아. <laughs> 조금 먹어야 오래 산대. 네네. 감사해요. 함께해, 아, 차! 함께해요. 네네. 아, 밀가루 발라서 구워도 맛있죠? 근데 저는 그냥 약한 불에다 은근히 구우면 이렇게 바삭바삭해지고 맛있어요. 네. 특대견님 반가워요. 네. 맞아. 고기가 있잖아. <laughs> 아, 청양고추 예술인데? 차. <laughs> 진짜 여기다가 중국 당면 있는데 당면 좀 넣어서 먹을 걸. 이따가 저 국물 남은 거를 당면이랑 가서 해서 저녁에는 그렇게 먹어야겠네요. 네, 네. 청양고추는 직접 따온 고추라 더 매콤하고 칼칼하고 맛있어요. 여러분들 즐겨찾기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Welcome to 쌍공스 월드예요. <laughs> 차. 취향 마이 누님님 다 하셨어. 감사해요. 그래요. 고기 오랜만에 먹었지. 네.
그리고 청양고추가 아무래도 조금 더 먹고 싶다. 청양고추가 조금 더 먹고 싶다. <laughs> 지금 97분인가요? 제가 멀리 있어갖고 잘 안 보이는데, 어머, 지금 99분이네? 여러분들! 감사해요. Thank you very much. <laughs> 제가 아침 10시에 쿡방 먹방하는 쌍봉댁 집밥 쌍봉이니까 10시에 오셔가지고 쿡방도 보시고 먹방도 보시고 함께해요. <laughs> 한 쌍도 하시고요. 네네. 비닐에, 비닐. 오랜만에 백다리 찍었어요. 여러분들 감사해요. 네. 아, 네, 네. 네, 제가, 쌍봉댁 집밥 똑같이 닉네임 있어요. 리틀 코끼리님, 네. 아우, 맛있다. 청양고추 갖고 오라 그랬더니 아사기 고추를 가지고 와서 아들이, 그래서 제가 바꿔오라 그랬어요. 배달 사원님 오셨네? 반가워요. 네, 네. 청양고추가 예술이야. 이 나물처럼 보이는 거는 부지깽이 나물이에요. 어제 제가 무쳐가지고 먹다 좀 남은 거. 네. 그리고 이거는 묵은지, 두부김치, 그 다음에 얘는 불고기, 깻잎, 그 다음에 얘는 동치미. 네네, 아우, 은영자 오빠 감사해요. 오랜만에, 꿀쟁각 1등 한번 해보네요. 여러분들 감사해요. Thank you very much. 네. 두부김치. 네. 은혜님인가요? 네, 네. 그래요. 집밥 먹어야 돼. 사람은, 집밥이요. 그래야 이 아무리 시켜 먹는 거는 어쩌다 한번 먹어야 맛있지. 맨날 먹으면 이 엄마가 해주던 집밥이 맛있어요. 저도, 시골 할머니가 해주던, 뭐, 비록, 뭐, 나물하고 그 김치만 있는 반찬이지만 그 밥이 그리워요, 저도. 네. 이 고추, 데코용이야. <laughs> 그래요. 이지스님, 가져가셔. 말을 잘하는 다미님, 반갑고요. 네, 네. 맛있어요. 두부김치. 네, 네. 아. 음. 음. 맞아요. 외할머니가 해준 호박잎하고 우렁쌈장. 아유, 또, 아유. 우리 이지스님이, 열혈 다시는 날 <laughs> 제가 호박잎하고 우렁쌈장 해드린다 그랬는데, 네, 네. 호박잎 맛있잖아. 아우, 개운한데? 네. 저 오늘 뭐 제가 다 좋아하는 최애템이라, 네, 네. 아니에요. 이거는 깻잎이에요. 네. 부지깽이 나물하고 고기하고. 곱둥이님 반가워요. 네, 네. 그래요. 말 잘하는 다미님 감사해요. 네. 어, 어, 호박잎에 7공기? 그렇지. 그 정도는 드셔야지. 네, 네. 그래요. 배달사원님, 콜. <laughs> 고기 쌈하고, 청양고추하고. 음, 음, 음. 고기님 반갑고요. 네, 네. 청양고추 이거는 노지 청양고추라 되게 매워요. 근데 맛있어. 화끈해. 옛날에 밭에서 고추 도고른 거 따다가 뚝뚝 베어 먹던 그런 맛 나요. 진짜 맛있어. 맵기는 해요. 예.
그래요. 볶음김치에다가 <laughs> 고기하고 먹겠사와요. 네. 아, 이거 들어가려나? <laughs> 네, 제가 죄송해요. 말라가지고, 많이 못 먹어. 네. 밥 세 그릇밖에 못 먹잖아요. 네, 네, 그래요. 같이 먹지 못해도 소통하면서 하니까 저도 좋고, 네, 네. 밥이 많어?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덕분에 한 입만 해볼게. 제가 입이 좀 조그만해. 이게 입은 조금해도, 쌈은 이 입 안은 크잖아. 어떻게든 입 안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돼. 네, 네. 음. 음. 볶음김치 넣고 싸 먹어도 맛있네? 음, 음, 음. 누누누님, 오세요. 택시를 타시고 양촌리에 쌍봉이네 오시면 돼요. 오세요. 네. 아, 진짜 맛있다. 진짜 오늘 밥 반찬은 밥도둑이요. <laughs> 밥도둑이요. 아유, 네. 그래요. 볶음김치는 제가 올리고당하고 기름 넣고 그냥 볶다가 나중에 들기름 넣었어요. 뭐 올리고당만 들어가면 돼. 좀 달콩달콩하게 하면 되지. 1122님 반가워요. 네네. 두부김치 한 입들 하세요, 여러분들. 즐겨찾기 추천도 좀 눌러봐. <laughs> 인심들 또 사나우신 분들 오셨어. 네. 인심 좀 써주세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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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탱님 감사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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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요. 아, 쑥 내려간다. 네네. 그럼요. 밥 배는 또 따로 있고, 안 돼요. 저 소식해야 돼서 다섯 그릇은 안 먹어요. 네. 그리고, 우리 다섯 그릇 먹다가는 우리 남편 허리 휘어져요. <laughs> 네네. 5151호님, 반가워요. 네네. 폴탱님, 반가워요. 네. 아까 요게 밥풀 붙은 거 말씀해 주셔서 더 감사해요. 네네. 음. 두 그릇, 세 그릇밖에 안 먹어요, 저는. 기본 세 그릇 더 이상은 안 먹어요. 네네. 소식해야지. 그리고 우리 웅삼 오빠 등골이 휘어져가지고, 안 돼, 안 돼. 아니에요. 양촌, 김포 양촌리. 네네. 음, 맞아. 고기에 김 싸 먹어도 맛있겠다. 그죠? 네네. 그럼요. 더 이상은 못 먹어. 저 그리고 워낙 위가 작아가지고, 그 이상은 안 먹어요. 네. 음. 이 불고기 먹는 거보다 이거 등심이거든요. 등심을 잘라가지고 제가 얇게 썰어가지고 이렇게 무쳤는데 맛있다. 식감이 있네요. 꽃가님 반가워요. Thank you very much. 네네. 차. <laughs> 네. 롯데팬 BJ 태양님, 언제부터 방송했냐면 제가 1월 4일부터 방송했어요. 네. 아, 후아님, 왜 웃어? 알면서. <laughs> 알면서 왜 그래? 부끄럽잖아. 네, 네. 아, 레드티가 잘 어울리나요? 감사해요. Thank you very much. 네, 네. 우리 햇살님은 우리, 저희 방, 진짜 열혈분이세요. 초창기부터 오셔가지고, 채팅창을 많이 빛내주시는 오늘 매니저님이세요. <laughs> 네.
알아, 알아. 후야님.
곱등 언더바 이님이 별풍선 1개를 선물했습니다.
I'm sorry. 네, 네. 아유.
곱등 언더바 이님이 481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우리 어떤 님이, 곱등이님, 감사해요. 촤! <laughs> 함께해요. 팬가입 감사해요. 네. 이렇게요. 네네. 수정님 방에서? 그러면 이렇게 보세요. 한입 할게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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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맛이 없었는데 저 때문에 살아났어? 맛있는 녀석들 보는 것 같다고요? 감사해요. <laughs> 저 맛있는 녀석들 왕팬이에요, 여러분들. 네, 네. 맞아. 홍두깨 와이프 얘기 많이 들었어요. 네, 네. 우연히 들어오셨어? 아니, 저 방송한 지 이제 7개월 돼가는데, 여태까지 봉이방을 못 오시고, 아유, 어떡하면 좋아. 네, 햇살이 투님 반가워요. 네, 네. 아, 매워. 아, 아, 아. 물 조금만 먹을게. 아우, 고추가, 네, 네. 리액션 뭐 있냐고요? 봉이 하면 꽃게 모자죠. 네, 꽃게 모자 한번 보셔. <laughs> 네, 네, 개성 있게 생겼다고? 예쁘다는 얘기죠? 감사해요. 1748님 반가워요. 네, 네. 좋아좋아님 반가워요. Welcome to 쌍봉스 월드예요. 네. 매워. 매워. 아. 아. 아우, 제대로 매운 게 걸려가지고, 아우, 지금 막 정신이 막 혼미해지. <laughs> 네, 파김치님, 불고기, 제가 대신 먹어드릴게요. 네, 네, 그래요. 꽃게 모자 쓰면 엄청 이쁘지. <laughs> 내가 오늘 빨간 의상 입었잖요? 네, 아, 불고기하고 깻잎, 참, 남기면 못 참는다고? 어떡하지? <laughs> 참아야 될 텐데 어떡하지? 아우, 지금 너무 매워갖고 눈물이 나요, 지금. 아우, 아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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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우, 매워. 매우니까 좀 달달한 이 불고기하고 먹을게요. 어우, 그리고 맵기는 한데 이렇게 화끈한 게 맛있어. 네. 69살 노인님, 네, 네, 아니에요. 콜라님 아니야. 여긴 용인이에요. 네, 네. 네, 네. 그래요. 볼탱님 감사해요. 네. 아우, 이 단 거를 먹으니까 조금 낫다. 네, 네, 어. 저도용? 용인이라고? 아, 용인. 아, 그렇구나. 네, 네. 음, 음, 음. 음, 고추 아니야, 뭐. 네, 오늘 배가 고파가지고 요리를 좀 빨리 했어요. 네. 아, 이 부지깽이 나물은, 진짜 건강하면서 맛있는 맛. 음, 음. 군침이 돌아요? 네, 그래요. 네, 이제 슬슬 11시쯤 됐으니까 슬슬 배고플 시간 됐죠? <laughs> 네. 아, 묵은지. 음. 음.
헬무트랙님 반가워요. 네. 여러분들 제가 밥 먹고 꽃게 모자 한번 쓸 테니까 나가지들 마시고 보세요. <laughs> 네, 이지수님은 술배 채우고 계셔? 네. 복숭아, 후식, 디저트죠? <laughs> 유님 반가워요. 네네. 음, 음, 음. 아, 묵은지도 진짜 예술이야. 우리 친구한테 가서 조금 더 얻어와야겠어. 네. 음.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아.